가성비 좋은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? 베이직스 이천이십사 베이직북 십사 N 시리즈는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며 사무용 및 학습용으로 완벽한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십사 점 일 인치의 적당한 크기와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은 세련된 느낌을 주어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립니다. 팔 기가바이트 램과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를 탑재해 빠른 부팅과 원활한 멀티태스킹이 가능하며 윈도우즈 십일이 기본 설치되어 있어 별도의 설치 걱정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는 가성비 우수와 디자인이 마음에 든다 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며 이 제품이 일상적인 용도에 충분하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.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이 뛰어나 출퇴근 시에도 부담이 없고 온라인 강의나 문서 작업을 쾌적하게 지원합니다. 고사양 작업에는 한계가 있지만 서브 노트북이나 학생용으로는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지금 바로 베이직스 이천이십사 베이직북을 만나보세요.
Artlist dot i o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